죽여버려야 되는데.
조심해라. 내가 수가 있다, 너.
망원경을 하나 구해왔어야 했는데. 일렉에서.
여기 있다!
총, 총소리 났는데 방금?
나도 들었어.
헐? 헐? 이재용?
총 쏜 사람.
저, 제가 쐈어요.
재용이걸?
재용이 너 안 맞았냐?
뭐요?
너 안 맞았냐, 총? 나 순간 프레임도 확 와가지고. 헐. 나 죽음.
아싸, 레이지.
<laughs> 너 안 죽었냐?
어.
아, 내 프레임 드랍, 씨발, 진짜.
어디서 만났는데?
아, 깜짝 놀랐네, 진짜.
어디서 만났길래?
소방서에서요.
아, 그래?
눈 뜨니까,
그럼 국남이 어디 있을까?
나 왜, 나 어디서 죽은 거야, 도대체? 나 어디서 죽었어?
너?
어, 이 층 아니었냐, 나?
삼 층.
나 순간 네 소리 듣고 난 총 쐈거든.
나 총 계속 쏘고 있는데 안 들리냐?
나 안 들려.
저도 안 들리네.
음, 빗소리 때문에 그런가?
아, 이재용,
뭐 이렇게 되면 배틀로야 가야지. 그렇지 않아?
이재용 실망.
흑.
나에게 그렇게 치사하게 이기다니.
재영아, 배틀로야?
하죠?
나 개 어이없음. 나 죽은 게 너무
들어와, 들어와.
나 이거 어차피 오십 분밖에 키운, 키운 거라서, 오십 분 키운 거라서 미련 없어.
어이가 없다.
나도 오십 분도 안 됐음.
서든어택 그냥, 그냥 뭐, 보, 뭐냐. <laughs> 서든어택 그냥 그 웨어하우스 하듯이 그냥 싸울 거야.
저거 내 시체 어딨냐, 재용아?
들어와.
시체요? 체르노에 있죠, 이 양반.
어?
체르노에 있지, 이 양반.
삼 층? 삼 층?
몰라.
겠지.
어, 또,
금방 나,
어.
잘 모르겠어.
너 안 죽었냐?
미신데?
야?
아,
어.
벽을 넘어,
아, 프레임 드랍.
대강 감을 중남이
씨발, 나 니 보고 그래. 딱 뒤 돌 줄 몰라 들고 올라가려 했더니.
순간 소리 들리더라고.
그래.
딱 내려갔는데, 계단 내려가고, 그 다음에 내가 맞는 소리 들렸어, 소리는. 그래서 대충 쐈다?
어.
쏘고, 그 다음에 내 갑자기 네 모습 살짝 보였다가 죽었더라고. 씨발. 데이지 안해. 수고. 나 삐짐. 나 삐졌어.
진놈아, 니도 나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니야, 새끼.
아, 나 렉이 걸려가지고. 씨발! 이재용.
뭐 컴퓨터 성능도 실력이요.
복수할 테다. 이재용 복수할 테다.
빨빨빨.
니가 피해 복수를 불렀다. 총 있나?
맞긴 맞아. 안 죽었을 뿐.
네? 힘드네. 몰라, 피가 좀 썼는데.